자, 이제 대소관계야. 그럼 이걸 정리를 좀 해. 지금 여기 숫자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? 이렇게 숫자가 있으면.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루트 A, 루트 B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이거는 루트 AB죠. 그죠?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쪼갤 수 있잖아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도 1번, A, 1번이 아니고 A를 루트 2, 루트 2를 이렇게 떨어뜨려 내. 그리고 여기에 있고 또 이렇게 있는 거야. 3제곱근 3 이렇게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거 잘라 여기까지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근데 여기는 바깥에 루트가 또 이렇게 씌워져 있었잖아. 이렇게 상상하면 돼요. 그러면 얘는 루트 2 곱하기 여기가 2가 생략된 거니까 6제곱근 3 이렇게 되죠. 그렇죠? 그럼 이거는 그럼 어떻게 계산해요? 요 근지수를 맞추세요. 6으로. 여기 원래 2가 생략됐으니까 여기를 3을 다 곱해 여기를 이렇게. 그러면 여기는 6제곱근 2의 3제곱 6제곱근 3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쵸? 그러면 8, 3, 24. 그래서 얘는 6제곱근 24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? B 한번 해볼까? B. B도 3제곱근 3 곱하기 여기 3이랑 요거랑 해서 6제곱근 2 이렇게 할 수 있죠. 그쵸? 이제 조금 생략했어 설명을. 그럼 여기도 6으로 또 맞춰. 6제곱근 3의 제곱 6제곱근 2. 그러면 6제곱근 9, 2, 18 이렇게 되겠네. 그쵸? 이렇게. 그 다음에 또 <clears throat> 한 개 남았다 이제. C 3제곱근 2 곱하기 여기 2가 생략된 거다. 6제곱근 3. 그리고 또 근지수를 6으로 맞춰. 여기 다 6으로 맞췄으니까. 그죠? 척, 척, 척. 그래서 여기는 6제곱근 여기도 2를 곱했으니까 여기도 2를 해주면 되죠. 그래서 제곱을 씌워주면 이 지수끼리 하는 거다. 또 2에다 곱하지 말고. 하여튼 2의 제곱, 그죠? 6제곱근 3 따라서 얘는 6제곱근 4, 3, 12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근지수가 다 같지 6으로. 어쨌든 루트 속이 큰 애가 이기는 거지 뭐. 따라서 누가 A가 제일 크네. 그 다음에 B가 더 두 번째네. 그 다음에 C가 제일 작네 뭐. 이렇게 하는 거야. 이렇게. 알겠죠? 근지수를 맞출 수 있으면 이렇게 그냥 이대로 두고 해도 되는 거야. 알았지? 또 아니면 이걸 갖다가 24의 6분의 1, 얘는 18의 6분의 1, 얘는 12의 6분의 1인데 요 지수가 너무 작아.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. 그러니까 여기는 전부 다 똑같이 6제곱을 똑같이 해줘도 되는 거야. 크기 비교니까. 그러면 10이고 여기는 18이고 여기는 24니까 또 딱 드러나는 거지. 이렇게 해도 돼요.